범죄와 형벌에 관한 법 규범이다. 범죄가 성립하려면 어떠한 행위가 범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하며 행위자의 책임이 인정되어야 된다. 이때의 구성요건이란 법률로 정해놓은 범죄 행위의 유형으로 예를 들어 타인의 재물을 절취한 자는 절도죄의 구성요건이 된다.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더라도 정당방위와 같이 위법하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으므로 위법한 행위인 경우에만 불법이라고 부른다. 불법이라고 평가되더라도 행위자의 책임이 인정되지 않으면 범죄는 성립하지 않는다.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그 판단에 따라서 행위를 할 수 있는 책임 능력이 있음에도 불법을 저질렀을 때에만 행위자의 책임이 인정된다. 즉, 세 살짜리 아이의 행위는 불법하다 하더라고 하더라도 범죄라고 할 수 없는 것이다. 형벌은 국가가 개인의 자유, 재산, 생명을 제한하는 가장 강력한 제재이기 때문에 형벌을 부과하는 것은 엄격한 기준에 따라 이루어져야 한다. 이러한 점에서 행위자에게 책임이 없으면 형벌을 부과할 수 없고 형벌을 부과하는 경우에도 책임의 한도를 넘지 못한다는 원칙이 책임주의는 형법의 기본 원리가 된다. 이는 불법의 크기와 행위자의 책임 정도에 따라 형법이 형벌이 비례해야 한다는 적정성의 원칙과 행위자가 행한 불법을 이중평가해서 안 된다는 이중평가 금지의 원칙과도 관련된다. 이를 고려해 범죄가 성립되었다 하더라도 행위자에게 과도하게 형벌을 부과하지 않는다. 형법에서는 한 사람이 저지른 죄의 수가 몇 개인지 판단할 때 죄의 수가 하나인 것을 일죄라고 하고 죄의 수가 여러 개인 경우를 수죄라고 한다. 일죄는 하나의 행위가 하나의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경우가 가장 전형적이다. 이외에도 일죄에는 외관상으로는 여러 개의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구성요건 사이의 논리적 관계로 인해 하나의 구성요건만 적용되고 다른 구성요건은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법조경합이라고 부른다. 이때에 하나 또는 여러 행위에 대해 적용될 수 있는 법조문이 여러 개 존재하지만 하나의 법조문만 적용해도 불법의 크기를 책임 정도에 따라 적정하게 평가할 수 있다고 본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부동산을 거래할 때 허위의 매매계약서를 작성하면서 다른 사람의 도장까지 몰래 위조하여 찍었다면 이는 사문서 위조의 죄의 구성요건과 인장위조죄의 구성요건에 모두 해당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문서를 위조하기 위해 인장을 위조한 것이므로 불법을 이중평가하지 않고 사문서 위조만 성립한다고 본다. 수죄로는 하나의 행위에 의해 여러 개의 죄가 성립하는 상상적 경합과 여러 개의 행위에 의해 여러 개의 죄가 성립하는 실체적 경합이 있다. 어떤 사람이 하나의 돌을 던져 다른 사람에게 상해를 입히고 유리창을 깨서 하나의 행위에 의해 상해죄와 손괴죄가 성립한다면 이 경우는 상상적 경합이다.
상상적 경합에 대해 형법 제사십 조는 여러 개의 죄 가운데 가장 무거운 죄에 대하여 정한 형으로 처벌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이때 가장 무거운 죄는 각각의 죄에 대해 법으로 정한 형인 법정형이 가장 무거운 죄를 말한다. 실체적 경합은 수재의 가장 전형적인 경우로 실체적 경합 관계에 있는 여러 개의 죄를 가리켜 경합범이라고 부른다. 경합범에 대한 형을 선고할 때 각각의 죄에 선고된 형을 단순 합산하지 않고 별도의 처벌 원칙들을 마련하고 있다. 수재는요, 상상적 경합을 통해서 가장 무거운 죄를 선택을 하고요. 하나의 행위에 여러 가지 죄가 발생할 때 수재라고 얘기합니다. 실체적 경합은요, 가중주의 등 별도 처벌 원칙을 가지고 있죠. 여러 개의 행위에 여러 개의 죄가 될 때 실체적 경합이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순합산하면 범죄의 예방 효과가 중복되는 측면이 있을 수 있고 이는 행위자의 책임 한도를 넘어서는 처벌을 내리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별도의 처벌 원칙들 중 가중주의가 가장 기본이 되는 원칙인데 가중주의는 가장 무거운 죄를 기준으로 삼고 거기에 일정 부분을 가중하여 형을 산정하는 방식이다. 다만 이를 적용하기 위해선 한 사람이 여러 개의 행위로 성립시킨 여러 개의 죄가 동일 재판에서 판결될 가능성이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성립한 여러 개의 죄 각각이 개별 재판에서 판결이 완료되어 경합범에 대해서 형법이 마련된 별도의 처벌 원칙을 적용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윗글에서 다룬 내용이 아닌 것은 일죄의 개념 삼 문단, 형법의 정의 일 문단. 법조경합이 나오긴 했었는데요. 일죄의 한 경우로 법조경합이 나왔고 종류에 대해서 얘기하진 않았습니다. 책임주의의 의미는 이 문단, 상상적 경합의 사례는 사 문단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아닌 것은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윗글을 읽은 학생들에게 제공된 학습지의 일부이다. 학생의 판단 결과와 적절한 것은 일. 기역, 책임 능력이 없어도 불법을 저지르며 행위자의 책임이 인정된다. 기억, 기역 부분을 보면 책임 능력이 있음에도 불법을 저질렀을 때만 행위자의 책임이 인정된다고 일 단락에 나와 있습니다. 기역이 답이라서 답은 일 번입니다. 자, 니은 살펴볼게요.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하기만 하면 범죄가 성립된다. 행위자의 책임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삼 문단에 의해서 구성요건은 법률로 정해놓은 범죄 행위의 유형이다는 맞는 것이 되겠죠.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는 모두 위법한 행위이다. 아닌 사례가 정당방위가 나왔어서 X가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또한 X라서 이것이 틀렸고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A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오 단락 세 번째 줄 살펴보도록 할게요. 각각의 죄에 선고될 형을 단순 합산하지 않고 별도의 처벌 원칙들을 마련하고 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원칙으로 가중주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단순 합산 틀렸죠. 나머지 이 번부터 오 번까지는요. 본문에 제시가 되어 있으니까 잘 보면 되겠습니다. 선지 이 번 경합범에 대해서 형법은 범죄 예방 효과가 중복될 수 있다는 측면을 고려하여 별도의 처벌 원칙들을 마련하고 있다. 맞는 선지가 되겠고요. 삼 번 경합범에 해당하는 여러 개의 죄가 동일 재판에서 판결될 가능성이 있어야 별도의 처벌 원칙을 적용할 수 있다. 맞는 선지입니다. 선지 사 번 실체적 경합은 한 사람에 의한 여러 개의 행위로 여러 개의 죄가 성립하는 것이다. 맞는 선지가 되겠고요. 선지 오 번 경합범의 실체적 경합 관계에 있는 여러 개의 죄를 가리킨다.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일 번입니다. 윗글을 참고할 때 보기에 대한 학생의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곳은 가. A씨는 타인이 분실한 신용카드를 습득한 후 자신의 식대를 계산할 때 사용하며 매출전표에 허위로 서명하였다. 검사 A는 A씨가 타인의 신용카드를 부정 사용했을 뿐만 아니라 매출전표를 위조했다고 주장하며 신용카드 부정사용죄와 사문서 위조죄로 기소하였고 법원은 신용카드 부정사용죄만 성립한다고 판결하였다. 자, 죄 한 개 일죄 사례가 되겠고요. 법조 경합을 통해서 여러 구성 요건 중에 하나만 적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 살펴보겠습니다. B씨는 C 기관을 비방한 목적으로 C 기관에 대한 허위 사실을 담은 내용의 광고를 실었다. 한 개의 행위를 한 것이죠. 검사는 B씨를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죄와 업무방해죄로 기소하였다. 법원은 두 가지 죄가 모두 성립한다고 보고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죄에 대해서 정, 정한 형으로 처벌한다고 판결하였다. 수재는 여러 죄에 대한 것인데요. 하나의 행위가 여러 죄 성립할 때는 상상적 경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답은 바로 오 번이었는데요. 나에서 법원은 B씨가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죄와 업무방해죄가 성립하는 두 개의 행위 아니죠. 하나의 행위를 했고 두 개의 죄가 성립되는 것이어서 정답은 오 번이었고요. 선지 일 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에서 검사는 A씨가 여러 개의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를 했다고 보고 신용카드 부정사용죄와 사문서 위조죄를 기소한 것이겠군. 맞는 선지입니다. 선지 이 번 가에서 법원은 A씨가 타인의 신용카드를 사용한 것과 매출전표에 서명한 것을 평가할 때 신용카드 부정사용죄와 사문서 위조죄가 법적 경합의 관계에 있다고 보는 것이고 맞는 내용이 되겠고요. 선지 삼 번 서명 자체는요. 카드를 사용하기 위해 서명한 것이니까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선지 사 번 나에서 법원은 B씨의 범죄가 수재라고 보고 법정형이 가장 무거운 죄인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죄에 대해서 정한 형으로 처벌한 것이 있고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삼십 번 위법한 행위인 경우에만 이를 불법이라고 부른다, 명명한다라는 뜻이 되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친구는 그를 천재라고 명명했다. 자, 선지 이 번부터 오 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선행은 또 다른 선행을 부른다. 상황을 초래한다. 나는 집 앞으로 택시를 불렀다. 청하여 오게 하다. 그 가게에서는 값을 싸게 부른다. 값이나 액수 따위를 얼마라고 말한다. 나는 멀리 있는 친구를 손짓하여 불렀다. 말이나 행동 따위로 다른 사람 주의를 끌거나 오라고 하다에 해당합니다. 가장 유사한 것은요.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